변호사 상담, 교통사고 합의 교통사고 발생 후 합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나요? 교통사고 합의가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큰 스트레스와 경제적 부담을 겪을 수 있으므로 변호사 입장에서는 먼저 사건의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피해 규모와 과실 비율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드립니다. 이후 상대방과 직접 대면해 협상을 시도하거나 법적 조정을 통해 중재를 요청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과정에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법적 근거와 실질적 합의 조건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. 만약 합의가 계속 어려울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절차로 전환할 수 있으며 이때도 충분한 증거 확보와 법적 절차 준수가 필수적입니다. 또한 교통사고 합의가 재발 방지와 피해자 보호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도록 합의서 작성 시 세부 조건과 이행 방법을 명확히 명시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를 통해 향후 분쟁 소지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통사고 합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감정에 치우치기보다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통해 체계적이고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입니다.